디자이너 의류 편집샵 부티크 와이와 콜라보레이션 이벤트를 준비하여.
하나. 내가 이 쟁반을 줄게.
응. 반을 나눠가지고.
응. 이거 손으로 못 들고 못 먹겠다.
아, 그래?
응. 밑에가 메이플 시럽이. 와.
잘 잘려?
비, 비주얼이.
왜?
음. 안녕히 계세요.
뉴스를 보는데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 나오더라고. 어? 야, 죽었다고?
이번에 어, 언박싱 할 게 있어가지고 요거 두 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먼저 보여드릴 것은 스타필드에 갔다가 완전 제 스타일에 딱 맞는 옷이 있어가지고 구입을 해봤는데 공교롭게도 둘 다 베이지 계열의 줄무늬 옷이더라고요. 둘 중에 한참 고민을 했었는데 두 개 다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두 개 다 샀어요. 더 얇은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옷은, 어, 그렇게 두꺼운 두께감은 아니에요. 초겨울 가을 그 정도에 많이 입을 것 같은 옷이고 이런 느낌의 옷 하나 사고 싶었는데 소재도 그렇고 두께감도 그렇고 디자인적으로 다 제 마음에 쏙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얘가 좀 더 두툼해요. 좀 더 겨울이랑 잘 어울리는 색감이기도 하고 좀 더 여기가 도톰해가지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인데 이 부분의 디자인이 다르다는 점이 포인트예요. 또 여기 소매에 단추 디테일까지. 짠! 오, 되게 무거워. 이거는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레인부츠인데요. 레인부츠로 유명한 헌터라는 브랜드의 제품으로 제가 이 레인부츠를 살까 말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은 레인부츠는 어찌 되었던 간에 비 오는 날에 신는 건 신발인데 비가 뭐 얼마나 올 것이며 비 오는 날에 신을 신발을 이렇게 큰 금액을 주고 사는 게 과연 합리적인 소비인가 고민을 해봤었는데, 근데 생각해보면 여름에도 장마 기간이 있고 겨울에도 눈이 많이 안 온 날에는 이런 레인부츠 하나 있어주면 편하겠다 싶더라고요. 생일 선물로 이렇게 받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이렇게 인증 카드도 있네요. 저는 롯데백화점에서 직접 신어보고 구매를 했어요. 우와! 아이씨, 이런 느낌이구만. 음, 오케이, 오케이. 제품명은 오리지널 숏이에요. 원래는 그 이것도 종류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라인이. 레인부츠를 원래 긴 거를 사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원했던 제품은 플레이 toe를 신고 싶었었는데 플레이 톨이 인기가 많나 봐요. 공홈에서도 계속 품절이고 문의해봐도 전국 품절이라고, 특히나 블랙은 구하기 어렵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레인부츠는 나랑 인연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고 포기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미련이 남아서 한번 신어라도 보자. 매장에 가면 그 제품은 없어도 전시 상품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신어보기라도 하자 싶어가지고 서울까지 가서 신어봤는데 음, 생각보다 저랑 너무 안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생각한 느낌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느낌이 전혀 안 나는 거예요. 너무 진짜 장화 같고 뭔가 다리가 더 짧고 더 두꺼워 보이고 막 그러더라고요. 다른 건 없냐 이제 직원분한테 추천을 받았는데 직원분이 오리지널 숏을 저한테 추천해 주신 거예요. 지금 이, 이 제품인데 저는 이제 오리지널을 살 생각은 전혀 안 했었거든요. 오리지널은 정 사이즈라서 저는 발볼도 있고 해가지고 전혀 이제 후보에도 없었는데 기장이 이 길이감이 뭔가 나쁘지 않은 거예요. 숏이라고 했는데 내 키에 비해서는 숏이 아니게 느껴지는? 이걸 신어봤는데 신자마자 아, 내 거구나 라는 느낌이 왔어요. 다른 신발과는 다르게 여기 옆에 보면 이런 포인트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신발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신었을 때 너무 장화틱하지 않아서 좋았고 이걸 신었을 때 종아리가 좀 더 얇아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주저없이 얘로 했습니다. 사이즈는 이백사십이고요. 신발 착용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잠옷 바지를 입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한번 부츠를 신어볼게요. 맨발로 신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야겠죠? 지금 신어봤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 되게 편해요. 그렇게 막 엄청 무거운 편도 아니고 잠옷 바지에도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한번 옷을 입었을 때 어떤 식의 느낌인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두 번째 코디로 한번 와봤는데요. 여기 새로 구입한 티 입어줬고 밑에는 파오에서 구입한 반바지. 허전해가지고 가방도 여기 이렇게 매줬고요. 레인부츠 이렇게 신어줬습니다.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여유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편해요. 진짜 편하고 무엇보다 다리도 좀 보정을 해주는? 짠! 두 번째 코디로 갈아입었습니다. 두 번째 코디는 이런 하얀색 치마를 같이 한번 매치해줬는데요. 보시면 그냥 일반 부츠 신은 것 같지 않나요? 이 헌터 로고가 안 보이니까 약간 레인부츠 느낌이 좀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좋아. 뭔가 일부러 그냥 검정색 부츠를 신은 것 같은 느낌?
세 번째 코디입니다. 뭐 스커트에 이렇게 매치해주면 당연히 잘 어울리죠. 그리고 비 오는 날에 오히려 긴 바지보다 반바지나 치마가 덜 젖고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비 올 때도 이런 식으로 많이 입지 않을까. 근데 여기다가 이제 자켓만 걸쳐주면 겨울 코디 완성이에요. 짠! 세 번째 코디입니다. 아, 네 번째 코디가 되겠네요. 거기다가 레인부츠 이렇게 신어주면 끝! 코디하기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이거 구입하고 비가 안 와서 신고 나가본 적은 없는데 아주 만족스러워요. 하비분들도 충분히 신을 수 있는 제품이니까 매장에 가서 한번 신어보시고 다양한 종류 가운데 자신에게 맞는 신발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얘는 애기 걸로 하나?
음, 매워.
너 매콤하다. 아니, 짭짤하다.
그래?
불고기가.
그럴 것 같아. 아, 매워.
응?
어.
심지어 뭐 친구들도.
음. 안녕하세요.
지금 다이소 갔다가 마트도 들렀다가 집에 왔어요. 이것저것 재료 사고 먹을 거 과자 같은 것 좀 샀더니 많아져가지고 일단은 저는 빼빼로를 빼빼로데이 당일날 만들 거란 말이에요. 근데 가능하나? 당일날 그 마르나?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만들면 되지 않나? 마르겠죠? 왜냐면은 내일도 만들 수가 없는 게 퇴근하고 집에 오면 네 시 반. 남편이 세 시간 안에 오는데 세 시간 안에 만들 순 있겠지만 뒷정리를 못할 것 같단 말이에요. 만든 건 비밀로 만들어도 설거지가 막 쌓여있으면 분명히 자기 거 만든 걸 알아차릴 테니까 금요일 당일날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과자 같은 거는 마트 장 보고 오면서 샀다고 하면 믿을 거고요. 과자. 그리고 마트에서 장 본 거 중에서도 또 있어. 이거 마트에서는 실제로 고구마깡이 할인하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laughs> 과자라서 샀고, 카루비아가 아니라 참깨 스틱. 이거는 다이소에서 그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상태도 빼빼로가 다 부러져 있어요. 에휴, 여튼 이렇게 만들어야 되니까 얘네들은 숨기고 과자는 과자함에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목살 하나 샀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다담 청국장. 이 두부 맛있어요. 애호박, 된장찌개에 호박 넣는 거 좋아하고요. 달걀입니다.
하기로 한 문 전 대통령 측과 대통령 기록관의 협약을 해괴한 협약서라고 맹비난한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의 발언을 정면 반박한 걸로 해석됩니다.
저는 먼저 빼빼로 만들기 전에 재료를 준비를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토핑이 은근 많아가지고 그거 다 미리 준비하려고요. 먼저 아몬드부터 잘게 부셔줄게요.
그 다음은 이거 로투스. 이번에는 포키 딸기. 이 끝부분이 노란색이라서 이거는 잘라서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 음, 사이즈 딱 맞네.
이거 또 써?
이렇게 모든 토핑 재료가 끝났습니다. 이제 초콜릿 녹여서 빼빼로 묻히는 작업을 하면 돼요. 아, 그만 먹어.
왜?
아유.
다 원래 먹으려고 일하는 거야.
아유.
그리고 또 부셔진 거 뭐, 내가 먹어야겠네?
아, 망했어.
뭐가 망해?
아, 먹을 생각만 해. 얘는 단단해가지고 생각보다 부서진 게 없네.
자, 아예 없는 거야.
헐, 있네.
예.
하나 있다, 자.
애기는
나도 먹지.
봐라.
맛있네.
이러다가 배부르겠어.
지금 배불러. 잘해봐.
네.
그러니까 너무 막 가늘지 않아도 돼. 어차피 녹아.
네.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할래. 아니다. <laughs>
부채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오빠, 네 개는 좀 무리고 두 개.
응, 열심히 해.
안 보여.
이거 봐, 손에.
응.
어, 여기도 묻었네.
그치.
다행이다.
너 오빠보다는 덜 묻었어.
봉지가 있어서. 애기 나랑 똑같은 초콜릿으로 했어?
응? 그건 두꺼운 거야. <laughs> 그거 오빠가.
그러니까. <laughs> 아니, 애기가 한 게 두꺼운 거 아니야?
아니야, 얇은 거야.
그랬어?
어.
난 그래서 애기가 두꺼운 걸 썰어서 잘 못 썰었나. <laughs> 아, 카메라가 켜져 있는 거에 감사함을 느낀다. 아,
그만. 이건 편하게 오빠가 두고 쓰면 돼.
응.
그러면 화이트는 뭘 묻혀볼까?
빨리 해.
굽는다. 뭐야, 이거. 어떻게 너무 크다.
그 이거 뜨거운 물에 한번 붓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짠.
똑같은 걸로 했어.
뭐야, 초코가 조금 녹았는데?
왜 그래?
네 개 너무 적나? 여섯 개 넣을까?
응,
거기 양 사이드로 이 아, 이걸 넣자. 어때?
응.
휘낭시에도 완성. 이거는 그냥 기본 맛, 이거는 로투스 맛, 이거는 초코 오레오 맛이에요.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거 빼빼로들이랑 휘낭시, 작은 선물까지. 오빠 이리 와봐.
음, 나의 선물인가요?
네.
감사합니다. 와우. 어, 흰당씨 완전, 어.
비록 빼빼로는 같이 만들었지만 향수 까보세요.
감사합니다.
이 정성.
와, 와, 완전 귀여워.
헐, 너무 쬐끔하다.
미니어처 같아. 입문인데 뭐야.
아, 아 근데 귀엽다 진짜.
여기서 냄새 하나도 안
이거는 오빠한테 얼떨결에 선물 받은 크록스. 그럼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나. 야.